지난해 초 평택의 미분양 물량은 경기도에서 가장 높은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그 결과 평택은 그야말로 미분양의 무덤이었습니다.
여기 평택은 이제 빠르게 그 청약이 다 완료됐습니다. 5만에서 6만 정도 인구를 수용할 계획이에요.
저는 지금 대한민국 산업 현장에서 가장 뜨거운 곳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 앞에 나와 있습니다.
저도 지난주에 평택 다녀왔는데 생각보다 가깝더라고요.
테슬라의 자율주행 칩에 이어서 애플의 차세대 두뇌까지 품게 된 삼성반도체. 이번 거대한 공급 계약들이 단순한 실적 반등을 넘어서 평택의 지역 상권과 부동산 시장은 물론 대한민국 투자 지형까지 어떻게 바꾸고 있는지 직접 현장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2023년부터 지난해 초까지 평택은 그야말로 미분양의 무덤이었습니다. 대규모 택지 개발로 공급 물량은 넘쳐나는데 가장 큰 호재였던 삼성전자 반도체 업황이 부진해지면서 얼어붙은 투자 심리에 결정타를 날리게 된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그 결과 지난해 초 평택의 미분양 물량은 3,000세대에 이를 정도로 경기도에서 가장 높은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와, 평택이 경기도 미분양 최다 지역, 그러니까 미분양이 제일 경기도에서 많았던 지역이었던 거죠?
맞습니다. 경기 지역 전체 미분양 물량 11,000가구 중 4,000가구 정도, 약 36% 정도가 평택에 있었고요. 일부 단지에서는 계약률이 10% 정도에 머물 정도로 심각한 부진을 겪었었습니다.
아니, 왜 그렇게 미분양이 많았을까요?
이게 한마디로 장밋빛 전망이 낳은 좀 공급 과잉의 결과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가 평택에만 200조 이상을 투자한다라는 소식이 전해지자 건설사들이 너도 나도 뛰어들어서 아파트를 짓기 시작했거든요.
네. 그럴 수 있죠.
지으면 팔린다라는 과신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기간에 아파트 공급이 좀 집중됐고 과잉됐다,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성이 예상대로 공장을 빨리빨리 짓고 거기 많은 인구들이 유입된다면 분양이 순조로웠을 수도 있었겠습니다만은 예상 외의 경기 부진이라든지 반도체 한파라든지 이런 거를 겪으면서 삼성의 4기 공장, 5기 공장의 증설이 잠깐 멈췄거든요.
네.
그러면서 분양이 쉽지 않았던 거고, 여기에 전국적인 부동산 하락, 고금리 기조 이런 것까지 영향을 미치면서 미분양이 심해졌던 겁니다.
자, 그런데 이랬던 분위기가 과연 반전이 됐을지 아닌지 지금부터 다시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빈집이 늘어났던 만큼 조용했던 거리, 인근 식당, 카페, 상점까지 모두 직격탄을 맞았었는데요.
다 비었네, 다 비었어.
주변 상인을 직접 만나 당시 상황을 들어봤습니다.
솔직히 저는 여기 삼성전자를 기대한 건 아니지만 웬만한 사람들은 다 삼성전자를 기대하고 들어왔어요. 저 같은 경우도 2년 반 동안 장사를 했지만 식당을 하던 사람들도 많이 나갔어요.
이 나간 이유가 뭐예요? 못 버티고?
그러니까 못 버티는 거죠. 월세도 못 내고 그 인건비가 비싸니까 일단.
그렇다면 최근 다시 들려오는 반도체 관련 호재, 평택 삼성공장의 내부 분위기는 어떨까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는 것 같아요.
일하는 사람들이?
입사, 예, 여기 오는 봤을 때는 한 달 사이에 이제
아, 최근 얼마 사이에요? 네. 그 이유는 좀 생각하시기에
아무래도 이번에 뭐 테슬라랑 그렇게 계약을 맺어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분위기는 예전보다 좀 많이 좋아지는, 점점 좋아지는 추세인 것 같다.
올 초에는 이제 분위기 안 좋아서 이제 막 뭐 그죠, 가는 사람들도 있고 메모리로 넘어가는 분들도 많고 그죠, 그런 것도 많았는데 지금 다시 좀 살아나면서 일도 좀 많아진 것 같고 신입도 지금 많이 뽑고 있고 하고 있어가지고 좀 더 반등할 수 있지 않나 이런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실적도 막 그러고 경쟁사로도 막 가고. 왜?
기대가 다시 올라가고 있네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삼성의 초대형 계약, 그러니까 실제로 어떤 변화를 가져오게 될지 궁금한데요.
네, 삼성의 부활이 곧 이 평택의 부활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까 싶은데요.
네.
4기 공장은 본격적으로 공사 이제 시동을 건 상태고 5기 공장은 내년도 착공을 목표로 준비 중입니다. 2030년까지 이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삼성은 평택에만 약 200조 원 이 천문학적인 규모의 투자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와, 또 다시 조단위가 등장을 했습니다.
요즘 매주 조조조예요.
예, 200억 원 아닙니다. 200조 원입니다.
200조.
이게 감도 안 오는 금액인데 두 공장의 규모가 어마어마하겠네요.
맞습니다. 사실 제가 이걸 세세히 설명드리면은 이게 비밀이거든요.
네네.
왜냐하면 반도체 공장은요, 규모와 설계 안에 있는 동선 그 자체가 가장 큰 영업 비밀이에요. 왜냐하면 그 공장 설계에 따라서 반도체 제품의 수율, 불량률이 결정되거든요. 그래서 맞습니다.
아, 얼마나 생산을 할 수 있는지.
그래서 제가 다는 말씀 못 드립니다만 조금만 말씀드리면요.
네.
네.
이 4기 공장은요, 클린룸 하나의 면적만 축구장 약 16개보다도 큽니다. 어마어마한 규모죠. 그런데 그게 단순히 넓게만 한 게 아니고요. 요게 비밀인데 복층으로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넓게 펴면 얼마나 넓겠어요.
아,
와, 축구장 진짜 큰데?
그렇습니다. 거대한 반도체 생산 아파트다 이렇게 봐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그렇군요.
네, 와, 이 정도 규모면 일자리도 많이 생기고 그 지역 경제도 다시 살아날 거라는 희망이 보입니다.
정확합니다. 삼성전자 직접적인 고용 인원 수만 수만 명이다. 협력업체까지 합치면 10만 명 정도가 새로 생길 걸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와, 엄청나네요.
와우.
그러니까 높은 연봉의 젊은 엔지니어들이 이 평택으로 몰려온다는 뜻이 될 거고요.
네.
당연히 이들이 살 집을 구하겠죠. 그러면 얼어붙었던 평택 부동산 시장도 조금씩 조금씩 온기를 되찾게 될 거란 예상입니다.
오, 평론가님, 부릉부릉. 평택의 부활에 지금 시동이 걸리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대규모 공급 계약 소식이 평택 부동산 시장에 어떤 변화를 만들고 있는지 지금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지금 이 삼성전자가 최근에 애플, 테슬라하고 대규모 공급 계약을 맺었는데 이게 주변 부동산 시장에도 충분히 영향을 좀 미쳤다고 보세요?
네, 영향을 많이 줬죠. 네. 한 단지가 이제 법정 관리가 들어갔었어요. 그래서 계약이 해지됐던 것들이 있는데 삼성의 영향으로 일단 빠르게 그 청약이 다 완료됐어요.
오.
평택은 지난 8월 경기 미분양 관리 지역에서 제외되며 미분양 물량들이 조금씩 해소되는 모양이었는데요. 올해 상반기에만 미분양 주택이 약 38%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여기 평택은 이제 고덕이 중심이 되면서 그 주변으로 이제 화양지구가 또 분양을 많이 하고 있어요. 예, 그게 서부권. 예, 그래서 그쪽으로 뻗어나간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가 화양지구예요. 유일하게 도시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는 게 이제 여기가 여의도 크기만큼 된대요.
면적이 커 보이는데요?
그래서 여기 아파트 단지만도 12개 단지가 들어가 있고 2만 1,000여 가구고 5만에서 6만 정도 인구를 수용할 계획이에요.
와, 도시 하나의 인구네요.
그래서 지금 여기 안중역이 앞으로 역세권으로 다 뚫려 있어요. ITX 열차가 운행이 되고 있는데 여기서 평택역, 평택역에서 천안, 홍성, GTX하고도 연계가 되고 KTX도 이제 연결이 31년이지만 목표가 있지만 어찌됐든 여기가 교통의 요새 지역, 많은 협력업체들이 있잖아요. 여기 교통이 좋기 때문에 이쪽에서 많이 거주를 해요. 앞으로 장기적으로는 괜찮아요.
부동산 관계자들에 따르면 최근 평택 부동산 시장에서 분위기를 주도하는 곳은 따로 있다고 합니다. 바로 이 20분 거리에 떨어진 평택 화양지구인데요. 대규모 신축 아파트 단지가 들어서면서 많은 사람들이 몰려오고 있다고 합니다. 과연 사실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한창 분양을 진행 중인 평택 화양지구의 견본주택을 방문했는데요. 이곳의 분위기는 어떠했을까요?
와, 지금 아니 그리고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저곳에
아, 나 저 구경하는 거 되게 재밌어, 저런 거.
네, 사람들이 많네요.
계시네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상담 중에 죄송합니다.
네.
혹시 여기 이 아파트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제가 아이가 셋이에요. 미니 신도시급으로 이제 크게 들어오기도 하고 아이 교육 환경이나 신랑 직장이나 이런 거 여러 가지 여건을 생각했을 때 화양으로 옮기는 게 낫겠다 생각을 해서 지금 신축 아파트 알아보려고 왔어요.
많은 분들이 실거주를 목적으로 신축 아파트를 고려하고 계셨는데요. 그렇다면 내부 공간이 제일 중요하겠죠. 집은 단순히 돈으로만 따질 수 없는 우리 가족의 삶을 담는 공간이잖아요. 제 시선은 이런 구조나 자재 위주로 딱딱하게 설명하기 쉽겠지만 오늘은 좀 더 다른 시선으로 꼼꼼하게 살펴보기 위해서 특별한 게스트 한 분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배우 오정연입니다.
오정연 배우가 직접?
사실 제가 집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데 주방 동선이라던가 수납 공간, 불편한 점은 없는지 오늘 같이 꼼꼼하게 체크해 보겠습니다.
네.
제일 먼저 주방부터 봐도 될까요?
네, 그럼 주방부터 같이 한번 둘러볼까요?
네.
네.
우와.
와, 수납 공간이 상당히 넓은데요?
네.
맞아요. 요즘은 저렇게 팬트리 공간이 엄청 크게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버리는 공간 없이.
안에 선반도 있어가지고 넉넉하게 보관하고 필요한 거 찾을 때 바로바로 꺼내 쓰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좀 되게 수납 공간이 많은데 더 살펴볼까요?
네. 여기도 복도 팬트리가 있는데요.
네. 와, 근데 수납 공간이 진짜 넓어요.
와, 이게
들어가도 되나?
아니,
방이에요, 방 그냥.
그러니까요.
두 사람이 들어가도.
이거 거의 작은 방 사이즈 하나인데요?
그니까요.
여기 보시면
팔 뻗어도 돼요. <laughs> 이렇게 나. 근데 진짜 요즘은 사실 maximalist가 좀 많잖아요.
맞아요.
왜냐면 사고 사고 하면 또 끝이 없는데 계속 보관해도 되고 사실.
진짜 생수며 뭐며 수납을 다 할 수 있겠는데요, 진짜.
그 물건이 튀어나와 있으면 지저분해 보이고 먼지도 쌓이고 정리 계속 해줘야 되고 위치도 바꿔줘야 되는데 저렇게 쑤셔 넣어야 됩니다. 물건들을 좀.
근데 물건이 많아도 수납만 잘하면 깔끔해지거든요.
맞아요.
맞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 평택이 주목받는 이유, 반도체 호재뿐만은 아니라는데요.
화양지구는 평택항 중심으로 해서 국가산업단지인 포승지구 내의 중소기업, 또 오뚜기, 또 기아자동차 등 직주근접이 많이 가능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문의가 굉장히 많아졌고요. 방문객도 굉장히 많아졌거든요. 또 627 부동산 정책에서 분양가가 6억 이상은 대출이 안 되잖아요. 저희는 분양가가 그렇게 높지 않은 상황이라서 그래서 투자자들도 접근이 좀 가능하고요. 저희가 봤을 때는 올 10월이면 분양이 완료될 것 같습니다.
실수 대 투자 비율이 뭐 한 몇 대 몇 대 정도?
실수요자가 한 70% 정도 보시면 되고요. 투자가 한 30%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반도체 훈풍에 힘입어 되살아나는 평택 부동산 시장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자, 오늘 새로운 시각에서 집을 이렇게 꼼꼼하게 살펴볼 수 있게 도움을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네. 네, 저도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가시기 전에 제가 준비한 게 있는데 가시는 길에 커피 한 잔씩 하시고 가세요.
어? 고맙습니다.
네, 네, 오늘 감사합니다.
잘 마시겠습니다. 미분양의 무덤으로 불리던 평택이 조금씩 활기를 되찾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반도체발 훈풍이 오래 이어질 불씨가 될지 아니면 잠깐 스쳐갈 바람이 될지 돈선체크에서 계속 지켜보겠습니다.